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자, 이번에 제가 팔월달에 템세팅, 종랜 템세팅 하나 만들었는데 이번에 이관을 하면서 되게 템세팅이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정확하게 이 템이 일 티어다, 뭐 이 세팅이 일 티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없고 템 세팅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템 세팅은 이제 팅모 백 세팅인데 여기에 취향이 맞으시는 분들께서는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팅모 백 세팅은 어, 어떤 느낌이냐면은 정말 금수저, 내가 진짜 테런에 영혼을 갈아서 현질을 했다, 난 모든 템이 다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쓰시는 템 세팅이고, 지금 현재 종랜 템 세팅 여러 개가 있거든요. 기본 종랜 템 세팅, 팅모 백 세팅, 판피 세팅 뭐 등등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선 제가 일 등이라 생각을 해요. 왜냐면 팅모 백 세팅이 애초에 안 밟히고 무조건 상대를 확정적으로 팅을 걸 수 있다고 해서 랭길 메타에 굉장히 중요한 템 세팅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단 제일 좋은 금수저 세팅 팅모 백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팅모 백 세팅은 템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금수 세팅이니까는 엔드 스펙이어야겠죠. 자, 그럼 캐릭터부터 봅시다. 자, 캐릭터는 이제 제가 이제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화이트 블룸 헤어라고 해가지고 에스페란사 헤어가 원래 좋았는데 너무 잘 밟힌다, 팔십 퍼센트 너무 잘 밟힌다 해서 다시 이제 조합을 하게 된 템 세팅이죠. 팅모 구십에 쟁반 삼십, 쟁반 십을 깎고 어, 팅모 구십오를 가져가는 템 세팅이고요. 자, 치어리딩 복장입니다. 그 다음에 상하이에선 똑같이 저번 템 세팅은 똑같이 제가 지금은 구할 수 없는 <laughs> 치어리딩 복장이고요. 대체템은 뭐 여러분들 제가 여, 영상을 여러 개 찍어 놨으니까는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핵심이 머리랑 신발인데요. 좀 생소한 템일 거예요. 머리랑 신발이 연금술사에서 조합할 수 있는 아크데빌과 아크엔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데빌, 엔젤 사 차 다음 오 차, 오 차 이름인데 이 아크데빌 크라운이랑 신발을 같이 껴주는 건데요. 이걸 같이 끼게 되면은 세트 추가 기능으로 팅모 십 퍼센트가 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화이트 블룸 헤어 구십 퍼센트랑 이거 십 퍼센트 합쳐져가지고 달리기 보시면은 튕겨낼 확률 백 퍼센트 맞춰지죠? 이게 핵심 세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팅모 백을 맞춰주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여러분들 똑같이 팔월 가이드라인에 찍었던, 어, 템들 그대로 껴볼게요. 얼굴! 얼굴은 똑같이 꿰뚫어보는 심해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 펫! 펫은 여전히 음유신, 랭길 한정, 음유신이 가장 좋고, 자, 스페셜도 칠흑서클, 칠흑서클이 굉장히 좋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대, 대체템 같은 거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왜냐면은 이 템 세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제 종랜 고인물 유저분들이나 정말 돈 많은 부르주아들이기 때문에 어, 깊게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은 테일즈 가디언 뱅글 껴주고, 자, 부스터도 역시 똑같이 범람하는 해도. 자, 이번에 이벤트 때 많이 뿌렸죠? 이번에 반드시 이번에 그 수령의 계보 다섯 개 모으셨으면 없으시다면 부스터 일 순위로 뽑아야 되는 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목손 등이 바뀌었는데, 자, 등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등은 이제 완어망. 자, 셀렉트샵 희대의 십사 기템이 나왔죠? 이번에 수령 등템도 이기지 못한 완성된 어둠의 망토, 이걸 껴줍니다. 왜냐면은 이제 아크데빌 슈즈를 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착지증이 이 점 오 초가 없어요. 일 초로도 메꿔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착지증 올려주는 완어망이 필수템이고요. 이거 없으면 세팅 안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목, 목이랑 손도 조합이 두 개인데, 첫 번째는 목은 이제 여러분들 길드 비공정 낚시에서 얻을 수 있는 브로치들 있죠? 판타소스 브로치, 여기 오션 헤븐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자, 이켈로스 브로치, 아우로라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자, 모르페우스 브로치, 이건 이제 여러분들 그 비공정 상자에서 드랍되는 걸로 얻을 수 있는 거. 똑같은 능력치이기 때문에 이 세 개 중에 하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닥방 오 퍼센트, 일 회피 오 퍼센트, 그리고 추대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즘 이제 종랜 메타에서 추대, 닥방어, 일 회피가 중요해진 만큼 합쳐서 이십 퍼센트를 주는 템이 이거 말고 없어요. 이걸 껴주게 됩니다. 이 판타소스 브로치. 자, 그다음 손은 이제 원래 타락한 신념을 꼈는데, 타락한 신념을 끼게 되면은 일 회피가 높아지는 대신 닥방어가 낮아져요. 근데 이제 이 팅모 백의 핵심 아이템은 팅모 백을 맞추는 거지 일 회피 백을 맞출 순 없거든요. 그래서 일 회피 백을 못 맞추면 의미가 없다 생각을 들어서 저는 이제 여기서 닥방어를 올려주는 마몬손. 자, 마몬의 손 젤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껴주시면은 캐릭터는 완성이에요. 이렇게 껴주시거나 아니면 내가 길드 브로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기존 템 세팅을 똑같이 루미너스 폭시에다가 타락한 신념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는 판타소스 브로치랑 마몬손 제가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저는 이렇게 끼도록 할게요. 이것만 해도 저 벌써 으리으리한 템 세팅이야. 헤어상이 지금 못 구하지. 이거 지금 없는 사람들 이거 진짜 몇십만원 질러야 되지. 이 비공정 낚시, 와, 마몬손, 그리고 이제 뭐 완어망, 이게 제일 비싸네요. <laughs> 그리고 음유시인패 서클, 그리고 해도까지.
냠냠가온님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정말 여기서부터 이제 돈 냄새가 절절 흐르는 템 세팅이죠. 어, 지금 한가위 상점 치어리딩 상자에서 살 수 있다고? 어, 그러네. 여러분들 지금 캐릭터에 있는 치어리딩 복장 있잖아요. 여기서 복장 만들 수 있습니다. 돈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이거 상자 사서 이거 조합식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할인 상점에서도 판다고 합니다. 이달의 상자에서. 근데 한가위가 더 싸네요. 한가위 때 사세요, 여러분들. 이번 주. 아, 근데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 없어지는구나. 이게 오늘까지네요? 할인 상점에서 사세요, 여러분들. <laughs> 자, 이제 아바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는 이번에 여러분들 호텔 나이트메어 열심히 하셨으면 클라비스, 헤어, 상의, 신발 다 맞췄겠죠? 이거 풀세트 껴주고요. 얼굴도 이번에, 이번에 여러분들 악몽의 파편 마스크라고 해가지고 호텔 나이트메어에서 추대 이 퍼센트짜리 주는 거 다 제 영상 보셨으면 맞췄을 거예요. 이거 맞춰주시고요. 자, 목은 뭐 똑같이 여러분들 추대 오퍼 주는 거 이제 한 템 세팅을 그냥 열 번 정도 찍으니까는 이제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말을 하는데 그냥 추대 오 퍼짜리 아무거나 끼면 돼요. 이거는 이제 복귀하면서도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은 똑같습니다. 그 이제 퍼스널 뽑기판, 여기 여러분 상점에서 퍼스널 뽑기판, 여행자 미리네 뽑기판에서 얻을 수 있는 어, 미리네, 미리네 장갑을 껴주시면 대체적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거든요. 이거 껴주시고요. 손목은 이번에 호텔 나이트메어에서 또 뿌렸던 얼음나무 뱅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장충대 일 퍼센트 주는 다크니스보다 어, 변분 오 퍼센트 확실하게 퍼센테이지를 올려주는 얼음나무 뱅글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제자리 분노가 빠른 막 카이, 다면, 시오네는 효율이 별로 없는데 히든러프는 제자리 분노가 느리거든요. 히든러프는 제자리 분노가 느리면 느릴수록 변분감의 효율이 높아져서 음, 히든러프한테 굉장히 좋은 어, 뱅글인 것 같습니다. 아, 펫은 이제 여러분들 스윗고스트 펫을 빼고 요즘에는 이제 추대는 쉽게 올리는데 닭방어를 주는 템이 많이 없다 보니까 닭방어를 올리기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제 기존 세팅을 썼던 분들은 스윗고스트를 껴도 되겠지만은 이 세팅을 위해서는 순백의 정령 펫이 필수입니다. 이번 한가위 때 공원에 가서 어, 캡슐 돌려서 얻을 수 있는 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게 돼야지 템 세팅도 되고, 이번 달 이제 구월에 뽑으시면은 어, 천 원 더 싸게 할인해서 뽑을 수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중에 먼 미래에 이제 추대 많이 올려주고 닭방어 올리기 어려울 때 여기서 닭방어를 메꿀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돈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스윗고스트 없으신 분들이나 이제 맞추셨더라도 이 펫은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페셜 똑같죠? 그 아까 여행자 미리네 퍼스널 뽑기판에서 장갑 얻으시면서 이 은하의 안내자 반드시 맞춰줘야 됩니다. 영 점 오 퍼센트랑 추대 오 퍼센트 대체템이 없습니다. 어, 무조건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등인데요. 자, 여러분들 머리 등이 원래 같은 기존 템 세팅이었으면 비기닝일 거잖아요. 근데 비기닝을 이제 안 씁니다. 이제 기존 세팅에선 비긴, 비기닝을 쓰겠지만은 화이트 블룸 헤어를 쓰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어, 비기닝을 쓸 수가 없어요. 머리에서는 이제 오블리비언 크라운 닭방으로 올릴 수 있는 템이 없거든요. 크라운에서 아바타 필터 끼고 머리 닭방어 올려주는 거 보시면은 오블리비언, 뭐 붉은 노을빛 너울, 뭐 이렇게 일 퍼짜리들 있잖아요. 특히 이번에 호텔 나이트메어 열심히 하셨으면은 꿈의 파편 크라운 이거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에는 뭘 껴야 되냐? 자, 모든 사람들이 외면에서 보이지도 않았던 프로게이머 키보드. 자, 이게 지금 몇백 원, 몇천 원짜리에서 지금 그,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뭐 삼만 원까지 가격이 떡상했다고 해요. 화이트 블룸 붐이 일어나면서 이 프로게이머 키보드를 지금 당장 얻을 수 있는 게 없대요. 그 유니크 변경권 이런 약간 트레이딩에서 얻을 수 있거나 아니면 브이아이피 퍼스널 뽑기판에서 레, 스페셜 레볼루션 상자에서 낮은 확률로 <laughs> 어, 이 많은 연금 중에서 낮은 확률로 프로게이머 키보드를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걸 껴야지 쟁반 백이 되기 때문에 화이트 블룸이 쟁반이 삼십밖에 안 줘서 이걸 꼭 껴주시고요. 자, 부스터는 이번에 또 이제 못 말리는 운동에서 얻을 수 있었던 분홍이 부스터. 자, 이게 이제 닭방어 추대 일 점 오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합쳐서 자, 이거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발은 여전히 여러분들 흑명지어 신발도 좋은데 이번에 진짜 Nightmare 때 하신 분들은 정말 천운인 거예요. 악몽의 파편 세트를 맞추면 심볼을 공짜로 주거든요. 이게 흑명지화랑 능력치가 똑같아요. 쟁부 오퍼 주는 걸 그냥 뿌렸기 때문에 흑명지화 신발이 없으신 분들께서는 이 악몽의 파편 심볼 껴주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다음 칭호. 자, 어빌리티 중요한데요. 이번에 어빌리티도 이제 호텔 Nightmare 때 쟁-, 강력한 쟁반 저항 제가 얻으라고 했잖아요. 유튜브 영상에서. 그걸 껴주셔야지 쟁반 백이 됩니다. 이 강화된 쟁반 시간 감소, 쟁반 오 퍼짜리. 자, 프리셋은 대체중 두 개, 추대 삼 퍼, 세 개, 닭방어 다섯 개, 나머지 남는 걸로 이제 일 회피 일 퍼를 찍어가지고 자, 템 세팅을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팅모 백 확률의 이제 아이템 템 세팅을 보시면은 대체중 십 퍼센트, 추대 백십칠 점 오 퍼센트, 이게 핵심이죠. 팅모 백 퍼센트, 팅모 백 퍼센트, 전저 팔십오, 일 회피는 이제 오십구 점 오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나-, 내려갔죠. 닭방어 육십에다가 이제 쟁부 백까지 딱 맞춰서 종랜 최강 금수저 세팅 팅모 백 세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나는 완어망이 없고 난 팅모 백을 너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완어망 빼고 기존에 이제 뭐 칠흑 소드라든가 이번에 십구 주년 때 뿌리는 화이트 스텔라 페더윙 이렇게 끼셔도 돼요. <laughs> 어, 여러 개 끼셔도 돼요. 이제 나는 무조건 팅모백을 하고 싶다 하면 철수를 껴야 됩니다. 저는 근데 기존 캐릭터는 히든러프에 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템세팅 완료를 했고, 이제 오늘 팬분 랭길 컨선이 있는데 컨선하면서 쫌쫌따리로 팅모백 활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